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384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9권 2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자, 다 함께 기도 올릴까요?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자, 구호 외치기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난 시간에 말씀이 뭐였었는가 하면은 just before the Passover festival인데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에게로 갈 시간이 다가온 것을 아셨다. 그런데 제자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셨다. 이런 말씀이 나왔어요. 그 다음 얘기입니다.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and the devil had already prompted Judas, the son of Simon Iscariot, to betray Jesus. Jesus knew that the Father had put all things under his power, and that he had come from God and was returning to God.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볼까요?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The evening meal, 저녁 식사가 was in progress. In progress 그러면 뭐냐? 진행 중이었습니다. In progress. Progress는 전진하는 거죠? Progress 중이었습니다. 진행 중이었습니다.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and the devil had already prompted
근데 마귀가 devil이 had already 이미 시제로 봐서는 was보다 had prompted 더 과거지요. 그러니까 저녁 식사가 진행 중이보다 좀 먼저 이미 had already prompted, prompt를 하였습니다. Prompt, prompt 그러면은 뭐냐? Prompt는 재촉한다. 이 pro가 앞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뭐를 하라고 자꾸 촉구하고 재촉하고 이런 걸 prompt라고 그래요. Prompt.
누구에게 그런 생각을 불어넣는가 하면은 Judas, Judas에게 그런 생각을 불어넣었어요.
Judas,
빨리 해라. 이런.
the son of Simon Iscariot,
이 Judas가 누군가 하면은 the son of Simon Iscariot. Simon Iscariot의 아들 Judas에게, 우리는 보통 유다라고 알고 있죠. 유다. 근데 이 족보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이 유대인들은 누구를 얘기할 때 누구의 아들 이렇게 붙이죠. 누구의 아들. Simon Iscariot. Iscariot인데 이거를 우리말로 발음하기가 힘들어서 가룟, Cariot 이거 해서 가룟 유다. 에? 가룟 유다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정식 이름은 Simon Iscariot의 아들 Judas. Judas에게 prompt를 했어요. Prompt. Prompt가 뭐냐 하는 거는 요 문장 끝나고 나서 좀 해봅시다. 뭐를 prompt를 했는가 하면은 to betray Jesus.
to betray Jesus.
예수님을 betray 할 생각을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주다가 원래가 나쁜 놈이긴 하지만은 그런 생각까지는 안 했었는데 그 생각을 머릿속에 탁 집어넣은 게 devil이 시킨 거야, devil. 근데 아무리 devil이라고 해도요, 사람이 기본적으로 괜찮은 사람한테는 프롬프트를 못해요. 이게 원래가 이 도둑이잖아, 그죠? 원래가 이게 도둑이고 슬그머니 그 공금을 횡령하고 이런 나쁜 놈이기 때문에 머릿속에다 그런 생각을 싹 집어넣었지. 야, 예수님을 갖다가, 우리 스승 예수를 갖다가 팔아먹으면은 돈을 얼마나 받을까? 이런 생각 등등을 머릿속에다 탁 집어넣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게 움직이는 거지. 가룟 유다가. 이 프롬프트라는 것이 그런 거예요. 뭐 촉구한다, 어떤 생각을 불러일으킨다, 움직이게 만든다, 이렇게 프롬프트 하는 거지. 근데 연극 같은 거 보면은요, 연극 무대에서 배우들이 연기를 하잖아요. 근데 아무리 배우라 그래도 대사가 많으면은 자꾸 까먹는단 말이야. 그러면 뒤에 요 커튼 뒤에 보면은 살짝 보이는 자리에 누가 하나 위에 대본 들고 서 있다니까. 그래서 까먹은 거 같으면은 막 읽어줘. 속닥속닥 그런다고. 어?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그러면은 아 그거지 그러고서는 또 이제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거야. 그걸 뭐라는가 하면 프롬프터라고 그래. 프롬프터. 프롬프터. 그래서 이 높은 사람들이 연설하고 그럴 때 말이에요. 이 연단이 있잖아. 연단 앞에 보면은 이만한 TV 스크린이 있어요.
그 TV 스크린에 뭐가 뜨는가 하면은 그 연설문이 떠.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그 스크린의 뒤를 보니까 안 보이지. 이 연설하는 사람은 그 스크린에 이렇게 글씨가 올라가는 걸 보고 합니다. 그걸 프롬프터라고 그래. 그 프롬프터. 프롬프터를 보고서 연설을 하죠. 그래서 이제 그 조작하는 녀석이 잘못 실수해서 이상한 거 올리면 <laughs> 말 실수가 나가는 거예요, 이게. 당황하고. 그런 거를 프롬프트를 했어요. Devil이. Devil이 이미 유다의 마음속에 무슨 생각을 집어넣는가 하면 to betray Jesus. 예수님을 배반해서 팔아먹어라. 그러면 돈 좀 생기겠다. 이런 생각을 딱 집어넣었다고. 이 devil이라는 친구가 요게 아주 얍삽한 게 별짓을 다 하거든. 이게 조심해야 돼, 이거. 그래서 근데 Jesus knew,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Jesus knew
뭐를 아셨는가 하면은
that the Father had put
the Father had put, 하나님이 놓으셨다는 것을, all things, 모든 만물들을 under his power, 그의 힘 아래에다가 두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all things under his power,
여기 his는 예수님이죠. 예수님 발밑에 모든 파워를 다 주셨어요. 예수님의 파워 아래 막 만물을 두셨다.
and that he had come
그리고 또 Jesus knew that and that, 이거를 아시고 또 이것을 아셨다. 그래서 that, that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Jesus knew that, blah blah blah, and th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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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는 거야. And that he had come, 그분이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며 and was returning to God.
from God and was returning to God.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며 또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셨다는 것을 다시 정리하면은 뭐를 아셨어요? That the Father had put all things under his power. 아버지께서 세상 만물을 예수님의 지배 아래 놓으셨다는 것. 또 하나, and that he had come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며 and was returning to God, 하나님께로 되돌아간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in progress를 잠깐 살펴보기로 하죠. In progress, 진행 중이에요.
이 pro라는 것은 앞이라는 말이고 gress는 간다는 뜻이죠. 그래서 뭐 progress 그러면 앞으로 가고 접두 바꾸면은 딴 단어가 regress 그러면은 뒤로 가고 retrogress 그러면은 되돌아가고 뭐 ingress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gress. 그래서 progress 뭐 앞으로 앞으로 진행 중이다. Spring cleaning, 봄 대청소가 was in progress, 진행 중이었습니다. Packing for a move, 이사를 하는데 짐 싸기가 is still in progress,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Organizing office furniture, office furniture를 정리하는 것이 in progress. 이사를 다 왔어요. 와가지고 이제 organizing 하는 거야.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저녁 식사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저녁 식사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and the devil had already prompted
근데 저녁 식사 시작하기 전에 devil이 이미 prompted Judas, 유다의 마음속에 집어넣었어요.
Judas, the son of Simon Iscariot,
이게 누군가 하면 son of Simon Iscariot, 가룟 유다예요. Simon Iscariot의 아들인데 to betray Jesus, 예수님을 배반할 마음을 집어넣었어요.
to betray Jesus. Jesus knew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that the Father had put all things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갖다 놓으셨다는 것을 under his power, 그의 파워 아래에다.
under his power, and that he had come
그리고 또
from God
그가 아버지께로부터 왔으며 and was returning to God, 하나님께로 되돌아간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and was returning to God.
뭐 어려운 거 없죠, 이제는? 자, 들어볼까요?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and the devil had already prompted Judas, the son of Simon Iscariot, to betray Jesus. Jesus knew that the Father had put all things under his power, and that he had come from God and was returning to God.
자, 한 번 더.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and the devil had already prompted Judas, the son of Simon Iscariot, to betray Jesus. Jesus knew that the Father had put all things under his power, and that he had come from God and was returning to God.
자, listen and repeat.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and the devil had already prompted Judas, the son of Simon Iscariot, to betray Jesus. Jesus knew that the Father had put all things under his power, and that he had come from God and was returning to God.
자, 한 번 더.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and the devil had already prompted Judas, the son of Simon Iscariot, to betray Jesus. Jesus knew that the Father had put all things under his power, and that he had come from God and was returning to God.
자, 함께 읽어볼까요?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and the devil had already prompted Judas, the son of Simon Iscariot, to betray Jesus. Jesus knew that the Father had put all things under his power, and that he had come from God and was returning to God. 한 번 더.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and the devil had already prompted Judas, the son of Simon Iscariot, to betray Jesus. Jesus knew that the Father had put all things under his power, and that he had come from God and was returning to God. Shadowing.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and the devil had already prompted Judas, the son of Simon Iscariot, to betray Jesus. Jesus knew that the Father had put all things under his power, and that he had come from God and was returning to God.
한 번 더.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and the devil had already prompted Judas, the son of Simon Iscariot, to betray Jesus. Jesus knew that the Father had put all things under his power, and that he had come from God and was returning to God.
자, 어때요? 재밌죠? 까먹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누르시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니신 분은 구독을 눌러서 구독 중으로 바꿔주세요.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하시고 약 10분간 반복 낭송 하신 뒤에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It was just before the Passover festival. Jesus knew that the hour had come for him to leave this world and go to the Father. Having loved his own who were in the world, he loved them to the end. The evening meal was in progress, and the devil had already prompted Judas, the son of Simon Iscariot, to betray Jesus. Jesus knew that the Father had put all things under his power, and that he had come from God and was returning to God.